자, 노샤르 운하 Conquest가 아니고 러쉬입니다. 러쉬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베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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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가장 가장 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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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가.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요 빨간 색깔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잡으면 돼요. 예, 벌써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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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점 점 점 점 점 4 점 4 점 4 점 점 점 점. 왜 내렸니? 내렸니? 내린 거 아니지? 야야야, 어디 간대? 없어? 없어, 없나 보네. 오, 너무 길어. 운전 잘하는 것 같다. 운전 잘하는 것 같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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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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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잠깐 날라가나? 잠깐 날라가나? 아, 요 있는 것 같은데? 요 빨간 거 있는 것 같은데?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안 되겠어. 너는 노래 하나 틀고 가자. 중앙. 오! 자살? 왜 자살이야? 이거 또 왜 이래? 이거 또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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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B 먹어야 돼요. B를 먹어야지 탱크가 나와요. 탱크가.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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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장비 파괴. 아, 야야야야야. <coughs> 살려 살려 살려. 짱! 쉑! 쉑! 오케이. 어우, 잘했죠? 자, 이거 하나 딱 던지고요. 치료하면은 점수를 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거를 군데군데 뿌려놔야 돼요. 뭔데, 어디 죽었는데? 기다리세요. 제가 살려드릴게요. 100% 차지! 위에. 야, 죽어뺐다. 죽어뺐다. 많이 누워있는데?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백줄 차지!
아, 이건 아닌데. 따라가자. 따라 내렸다. 적기 잡히다. 도망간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요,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저기 있대. 아, 위에. 공중에, 살려라! 백줄 차지! 백줄 차지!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백줄 차지! 아우! 야야야야야야. 이거 왜 이렇게 눈앞이 뿌였니? 잠시만. 아우, 어지러워. 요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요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떡하니? 갇혔다? 자, 요 앞에 하나 던져놓고 뛴다, 뛴다, 뛴다. 다다다다다, 쭉쭉쭉쭉쭉. 요 하나 던져주고 치료. 오, 우리 거다. 타자! 타자! 안 타죠. 안 타죠. 오, 많이 죽어있는데? Oh yeah, oh yeah. 백줄 차징! 백줄 차징! 오케이. 어우, 소생하면은 킬한 거랑 똑같이 되죠. 부수고. 저기도 가자, 가자, 가자. 간다! 치료할 사람이 있다면 내가! 다 왔는데. 에에에. 도끼, 도끼, 도끼. 도도도도도. 누워있는 거 아니었어? 저 앞에 많이 누워있다? 뛰어, 뛰어. 아, 너무 앞에 죽었는데? 살렸어. 야야야야, 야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오, 뭔데, 뭔데, 뭔데? 죽었어? 아, 저격이었네. 하, 저격. 저격. 용서가 안 돼. 응? 저격. 베놈. 베놈, 오케이. 어디 이상한 데 있는 거 아니지? 이거 어디야? 안 보이는데? 우와, 이마에 높게 올라가 있는데? 이! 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어떻게 쏘라고. 어떻게 쏘라고 여기 이렇게 있는 거야? 안 돼요. 안 된다니까.
아, 이건 뭐지? 데이지가 않는데? 조준점이 밑으로 내려가지지가 않는데? <laughs> 뭐 어떡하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뛰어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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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공수부대! 공수부대! 산낙하산! 오! 야, 졸로 가라! 졸로 가라! 5초, 4초, 3초, 2초, 1초. 그렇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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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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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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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씨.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일로 올라. 일로 와, 일로 와. 요 와, 요 와. 요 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응? 어디 있어, 씨. 새끼! 이 새끼! 응? 이 새끼! 이 새끼! 쏘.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백만 차지! 살려, 살려. 하나 던지고. 가자, 가자. 내가 다 잡는다! 이 찡뿡이가 다 잡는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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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야, 던져! 구급약 던져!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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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엎드려 쐈어? 엎드려 쏜 거야? 베놈 낮게 날고 있어. 베놈, 베놈인 줄 알고 있는데? 잘 됐다. 오케이, 오케이. 뭐, 이 정도만 태어나도 할만해요. 뭔데, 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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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어떡하냐? 나 어딨지? 내 점수는 안 보인당. 베놈. 아, 이거 베놈은 안 되겠다. 공격 진영. 아, 이거는 근데 깃발 먹는 게 아니네, 보니까. 그냥 계속 싸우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살릴 수 있는데 많이 가야 돼요. 돌격병이기 때문에 돌격병은 치료가 가능하죠. 구급약 던지고 제세동기로 누워있는 애들을 다시 부활시킬 수 있어요. 저기 어디인지 모르겠어. 아, 저기 있네. 아, 좀 끊긴다. 위에서 막 공수부대 내려오는데? 가. 또 끊겨. 뛰는 거 없어, 뛰는 거 없어. 오! 아! 한 명은 죽이고 나도 죽은 거야? <laughs> 한 명 죽이고 나도 죽은 거야? 그런 것이야? 이거 일단 계속. 배치가 안 되네? 이거 렉이 심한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있다는데, 저기? 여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안 타죠? 이 앞에 있다는데? 저 앞에 엄청 눕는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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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100만 차지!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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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죽더라도 우리 아군을 살린다! 우리 아군만은 내가 살릴 거야! 아군만은 내가 살린다! 야, 이거 러시가, 이게 러시아? 끝났어. 이게 뭐지? 아, 좀, 그래도 중간은 했죠. 중간은 했는데, 이런 거는 저 처음 해보네요. 그 conquest라고 해서 깃발을 점령하게 되면은 점점점 앞으로 이제 진격할 수 있는 깃발 먹는 그런 게 있어요. conquest는 해봤는데 이거는 처음 해보는데? 그냥 계속 살아나고 계속 붙네? 응? 이게 더 좋은 건가? 점수는 그렇게 많이 올릴 수 있는 것 같지는 않는데 게임 진행도가 엄청 빨리빨리 되긴 되네요. 빨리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내 스타일하고는 어울리지 않아. 나는 탱크를 타야 되는데. 아, 나 오늘 탱크 탈 생각에 아주 기뻤는데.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러쉬. 아, 이게 러쉬인가봐요. 러쉬. 러쉬는 계속 태어나고 싸우고 태어나고 싸우고, 우리 그 뭐라고 하지? 서든어택의 뭐와 같죠? 웨어하우스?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보니까. 아, 근데 스타일하고는 딱히 맞는 것 같진 않지만, 이왕 한 김에 해야죠. 한 김에 해야 돼요. 돌격병이 제일 나을 건데. 일단은 저는 계속 돌격병으로, 어차피 샷발은 안 좋아. 죽이지 못하니까 살리는 거라도 잘해야 되겠죠? 살리는 걸로 계속 가도록 할게요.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아, 제세동기 구급낭 있는 돌격병으로 계속 진행할게요. 온다, 온다, 온다. 이양! 찡뿌! 뭔데? 뭐에 맞은 거야? 살렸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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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야야야, 나와, 나와. 제세동기! 100만 차지! 오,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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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살려야 되는데. 하나 던져놓고. 오, 죽었어, 죽었어. 100만 차지! 살리고. 아, 분대원이었어. 분대원은 10점을 더 주네요. 일단 여기 구급낭 하나 던져놓고 계속 뛰어. 죽었어, 죽었어. 자, 간다! 100만 차징! 살렸지덩. 아, 이것만 해도 돼. 이것만 해도 돼. 여기, 이거 먹어, 먹어, 이거 먹어. 자, 간다! 오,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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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나, 터져. 간당! 100만 차징! 오, 예. 아, 살리기만 할 거야? 이번 판은 살리기만 할 거야? 응? 살리기만 한다. 내가 바로 그 무엇이냐? 어? 생각 안 나. 그 무엇이냐? 어? 간호사 나이팅게일이다! 남자 나이팅게일이야, 내가 바로. 어? 나는 총 쏘는 걸 싫어해. 살리기만 할 거야. 오, 계속 점수 오르고 있죠. 예, 구급낭만 이게 잘 던져 놓으면은, 아, 저 너무 앞에인데? 그래도 간다! 제세동기! 차즉! 차즉! 하히! 오, 점프, 뿡뿡, 점프, 뿡뿡, 점프, 뿡뿡, 점프! 뿡뿡, 점프 또 죽었다! 간당! 짜잔! 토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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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간다, 간당! 찡! 아, 좋았어. 간당!
와리가리 와리가리 찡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나는 맞지 않는다. 나는 모든 걸 다 피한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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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와, 와, 죽을 뻔했죠. 던지고 오, 이렇게 죽을 게 아닌데. 열받게 했어 나를. 어? 살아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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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났다. 야야야야야야. 살아났다. 잠시만요. 어? 나 열받게. 한번 해보자 이거야? 어? 어? 나 제세동기 들었는데 한번 해보자 이거야? 어? 이놈의 새끼. 난 총 안 쏜다고 했잖아. 어? 나 총 같은 거 안 쏜다고. 오! 그래? 너니? 알겠어. 내가 죽여줄게. 죽여줄게, 내가. 이 형아, 지금 흥분했다? 응? 이 형아 지금 흥분했다? 너희들 죽었똥, 이제. 내가 용서하지 않을 거야. 기다려봐. 살려, 살려, 살려. 살린다! 살린다! 1년 하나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와, 나와, 나와. 내가 살린다. 내가 살았다, 살았다, 사사사사, 사사사사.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잠시 피해. 잠시 피해. 잠시 피하고. 간당! 살리고! 간당! 저기 너무 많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양! 양! 저기 너무 많아. 웃고 있는 거 봐. 우리 흑형 웃고 있는 거 봐. 기분 나쁜데? 우리 흑형 기분 나쁜데? 어? 그 검은 얼굴로 이빨은 하얘가지고 날 비웃었당? 안 되겠어. 응? 안 되겠어. 감히 나를 흥분시키다니. 근데 이거 점점점 다른 데로 태어난다. 오, 점수 높은 거 봐. 보셨죠? 이렇게 살리기만 해도 점수가 높다는 거. 막 쏜다. 점수가 높다는 거. 살릴 사람 많다. 살릴 사람 많지만은 못 가겠다. 탱크 때문에 못 간다. 탱크 때문에 못 가요. 야, 이거 어떡하냐. 탱크 아니다.
이 전장의 나이팅게일은 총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자, 한번 달려볼까요? 예. 야, 노래 틀려고 하잖아. 어? 이 흥한가 노래를 틀려고 하잖아. 너 죽었어. 어? 방금 이 노래 틀려고 했다고. 응? 자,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무조건 살립니다. 총 같은 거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나는 오로지 제세동기 이거 하나면 되죠. 이거 하나면은 모든 전장을 아우를 수 있습니다. 와리가리 치고 와리가리. 그렇지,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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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살려준다. 내가 다 살려준다! 응? 모든 전장을 제세동기로 한다! 모든 전장을 제세동기로! 어? 내가 다 살려준다! 야, 빨리 죽어! 살려주게! 빨리 죽으라고! 와! 살려줘, 살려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살려줘. 안 돼? 두 번밖에 못 사나? 두 번밖에 못 사나 보네. <clears throat> 아, 일단은 한번 끊고 가도록 할게요.